안녕하세요. 새싹이입니다. 응? 야, 정세은, 내가 왜 내 시간에 들어오냐? 우리 반박했잖아. 어? 어? 망했다. 하하, 실시간 끌게요. 어? 뭐야, 저격 영상? 클릭. 아, 안녕하세요. 여러분, 세은입니다. 오늘은 저격 실시간이에요. 아, 새싹이요. 맞죠. 근데 새싹이가 제 직접 영상을. 어? 어? 아, 아니, 나 구독자가 0명? 안 돼. 뭐야, 꿈이었네. 놀래라. 아휴, 또 실시간에 낀 새싹입니다. 왜 이렇게 줄이 안 맞고 크고 닉네임이. 설마, 에? 으아, 으아, 나 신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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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고. 휴, 안녕. ASMR. 이거 편집하느라 너무 힘들어서 그건 진짜 안녕.